Duduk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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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rhati-hati! Berhati-hati! Duduk! 진짜 큰그네같아 하이킹? 음. 아 핸드폰으로? 아벨, 아벨, 탈래? 어? 아벨, 이거 탈래? 어? 포크레인? 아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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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벨, 아벨, 아 아벨, 아 아벨, 아벨, 아 아벨, 아 아벨, 아떤아이가 헬멧을 너무 좋아해서 헬멧을 을 먹을 때 쓰고 잘때 쓰고 계속 써 밖에 나갈 때 쓰고 차탈때 쓰고 캠핑카페 갈때 쓰고 계속. 하세요뭐 김치 김치 사랑해요 si? 사랑해요 마뉴도 마뉴 씨 사랑해요.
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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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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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어딨어? a 나 u 꾹 a 나 u n a 가자. n 나잡 u n a Luna. l 지 <laughs> 루나를 잡으러 갑시다. 루나 어딨지? 루나 어딨지? 루루! 그, 그, 루나. 안녕하세요. 오? 어? 괜찮아. 괜찮아. 어? 일어나, 일어나. 엄마한테 와. 꿀일이 아니요? 일어나. 이렇게 잡아. 땅을 짚고 일어나. 땅 짚고 일어나, 루나. 그거 내려놔. 그치? 막대기 내리고 물, 물통 여기다 내려놓고 일어나면 돼. 할수 있어, 파이팅! 아. 엄마가 사가 줄게. 뭐 해? 꾹꾹 하고 있어, 돼지한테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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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f I had a chance, I'd take it faster than a heartbeat. If I caught a glance, I'd run to you <coughs> like nobody <coughs> was watching, <coughs> but it's so.